주기도문으로 받은 은혜. 천구백사십 년 미국의 백만장자 중에 밀턴이라는 사람이 있었다. 그는 열심히 일하여 조그만 회사를 미국의 대기업으로 키워 큰 재산가가 되었다. 그는 물질적으로 성공했으나 언제부터인가 불면증에 시달리고 있었다. 급기야 불면증에서 온 합병증으로 인하여 몸의 일부가 마비되는 지경까지 이르렀다. 유명한 미국의 의사들을 찾아 병을 고치보려 했으나 헛수고였다. 심지어 어떤 의사도 병명이 무엇인지 알지 못했다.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매달려 치료하는 일에 매달렸으나 안타까움만 다할 뿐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소문에 소문을 듣고 스위스의 유명한 정신과 의사 칼 구스타프 웅을 찾아갔다. 밀턴을 진찰한 웅 박사는 특이한 처방을 내렸다. 내용은 러시아 모스크바에서 수백 킬로 떨어진 한 수도원 원장을 찾아가 상담해 보라는 것이었다. 밀턴은 웅 박사의 말을 듣고 즉시 러시아에 있는 수도원을 찾아가 원장과의 면담을 요청했다. 수도원 원장은 그를 만나자마자 이렇게 말했다. 존경하는 밀턴 선생님, 제가 어떤 부탁을 해도 순종하는 마음으로 따르시겠습니까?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절박한 처지에 있던 밀턴은 무조건 따르겠다고 했다. 이에 수도원 원장은 이런 처방을 내렸다. 하루에 한 번씩 저에게 오셔야 합니다. 그리고 내일 처음 오실 때에는 주기도문을 삼백 번 외우고 오시기 바랍니다. 이 말을 들은 밀턴은 속으로 화가 났다. 하지만 그렇게 하겠다고 약속한 후 호텔로 돌아와 동행한 보좌관과 비서관들께 불평을 늘어놓았다. 병을 고치러 온 우리에게 웬 주기도문을 하라는 것인지.
옆에 있던 보좌관과 비서들은 우리가 여기에 온 목적이 불면증을 치료하는 일이고 수도원 원장이 이 병을 낫게 해준다니 일단 그대로 했으면 좋겠다고 말했다. 밀턴은 숙소에서 열심히 주기도문 삼백 번을 외우고 다음날 수도원 원장을 찾아갔다. 그런데 이게 웬 말인가? 수도원 원장은 밀턴을 보자마자 이렇게 말했다. 주기도문 삼백 번을 외우셨습니까? 잘하셨습니다. 다시 돌아가셔서 내려오실 때에는 주기도문 육백 번을 외우고 육백 번을 외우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다시 삼 일째 되는 날 밀턴을 만나 수도원 원장은 이렇게 말했다. 주기도문 육백 번을 외우셨다면 잘하셨습니다. 다시 돌아가 내려오실 때는 주기도문 구백 번을 하고 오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매일 구백 번씩 주기도문으로 기도한 지 이십 일째 되는 날 그에게 신령한 은혜가 임하고 육신의 병이 치유되었다. 그때부터 밀턴의 마음이 열리고 예수님과의 만나면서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새 사람이 되었다. 김항인 일만 번 주기도하라. 나레이션 차에서도 목사였습니다.